그룹 원더걸스 출신 우혜림이 아름다운 D라인을 뽐냈다. 삼십 일 우혜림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만삭 촬영, 진짜 얼마 안 남았다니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시했다. 사진 속에는 우혜림이 만삭 화보를 찍고 있는 모습이 담겼다. 둘째 아이를 뱃속에 품은 우혜림이 아름다운 미모와 함께 D라인까지 드러내고 있어 눈길을 끈다. 특히 이어진 사진 속에는 우혜림의 큰아들이 동생을 기다리며 우혜림의 배에 입을 맞추고 있어 훈훈함을 더한다. 한편 우혜림은 태권도 선수 신민철과 칠 년 열애 끝에 이천이십 년 칠월 결혼식을 올렸다. 이후 지난 이천이십이 년 이월 첫째 아들을 품에 안았으며 올해 유월 둘째 임신 소식을 전한 바 있다.